자동차 출발합니다. 주황색 걸렸다.
내려가.
내려가. 올려줘. 내려가게. 어디가?
여기, 여기, 여기 이거고.
발가락 사랑. 발가락 사랑.
빨, 빨가라 하라.
발가락, 발가락 사랑. 발가락 사랑. 희수야, 그건 뭐야? 이건 뭐야? 어, 무슨 소리지? 이건 뭐야? 이거 엄마 줘. 엄마 이거 가지고 놀고 싶어. 엄마 줘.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가지고.
꽉 물었지. 엄마 손가락.
발가락 카메라.
집 다 부술 거야? 집 무너졌어.
덕지 어, 어, 어,
꽉 물었지. 빼. 속상해?
그만. 얼굴,
희수 얼굴 어디 갔지?
어, 도와가, 안 도와가,
왜? 헉, 희수 몸에 다 뭐야?
뭐야,
아, 희수 부자다. 자, 부자다. 희수 몸에 놀러 가볼까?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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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얍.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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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게 어디지? 여기 어디야? 무릎이야. 콩, 콩, 콩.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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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살려줘. 내 집이 안에 있네. 희수야, 집이 어디 있지? 집이 옷 안에 있어.
두, 두, 하나도,
어떤 거?
나나도,
엄마 뭐 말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빵 먹자.
이리 와봐,
응? 왜 울어? 맛있지, 근데. 맛있는데?
내가 뻥!
배가 빵!
어, 아유!
응? 화가 많이 났어. 응?
화났다! 화나 왜 화나지? 어, 아이고!
깜깜한 여름밤이에요. 깜빡깜빡 불빛들이 휙휙. 무엇일까요? 뭐야?
바보 보이요.
반딧불이에요. 붉은 가슴에 까만 겉날개, 몸은 작고 길쭉해요. 응, 배 끝에서 깜빡깜빡. 무슨 색 빛이야? 무슨 색?
누아지?
노란색 빛이 나요. 어떻게?
어떻게?
깜빡 깜빡. 우와, 이거 뭐야?
아이도 이 몸에가 나이도
알에서 애벌레가 나왔어. 그리고 물속으로
전부
첨벙!
여기다나 끝.
끝.
비터 비터
응?
비터 비터
풀쩍! 옳지. 또 풀쩍 밟아봐.
여기다
낙타 밟아보세요. 낙, 하마.
요요 하마가 입에 또
하마가 입을 쩍.
하 요
모래 공룡한테 덮어볼까, 희수야?
공룡기 공룡기
모래 이렇게 공룡한테 탁 덮어볼까? 희수가
이, 이, 더버셔?
덮어 싫어? 그래도 엄마는 덮을래.
오빠?
응? 화산이야. 화산 터져.
더,
꽝꽝꽝꽝꽝꽝꽝. 화산에 이렇게 불이 있어야 되는데, 그치, 희수야? 터지면 불 나잖아, 빨갛게. 화산이야.
화닥이 푹
어, 화산이 풍.
보여줘.
응? 그려줄 수 없는데. 풍! 화산이 풍 터져? <laughs> 동글동글. 화산이 풍! 풍! 화산 풍!
집에 부부,
디메르포돈.
집에 부부,
디메르포돈.
부부.
지어워워워 지어워워 왜 왜
응? 뭐라고? 왜 티라노사우루스?
활게 학교 하자스
스기사우루스. 풀쳐! 여보 잡아줘?
여기.
풀쳐!
큰 사고 안 본다고 했는데.
가까, 가까운 데 넘어와! 조심! 풀쳐!